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뉴스 시작합니다. 오미크론 확산세 속에 경남의 신규 확진자가 천구백 명을 넘어 이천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확진자와 동거가족, 밀접 접촉자 관리 등 방역 체계에 대한 혼선이 곳곳에서 빚어지고 있습니다. 손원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십구 신속 항원 검사나 피씨알 검사를 받으려는 발길이 이어집니다. 정부의 방역 체계가 중증 환자 관리 중심으로 바뀌면서 재택치료에 대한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자택 혼자 네. 자가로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양성이 나오면 엄청나게 지금 걱정이 됩니다.
확진자와 동거가족, 밀접 접촉자 관리 등 시시때때로 바뀌는 방역 체계 내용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도 합니다.
잘 모르겠어요. 뭐 매번 바뀌다 보니까는 정확하게 잘 예, 숙지하고 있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어. 모레부터 역학조사를 포함해 재택치료도 개인 자율에 중점을 둔 방역체계로 전면 전환될 예정이어서 우려도 나옵니다. 이는 검사 건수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신속 항원 검사가 도입된 지난달 이십구일과 검사 비용을 내야 하는 어제를 비교하면 확진자 수는 세 배로 늘었지만 신속 항원 검사와 피씨알 검사 건수는 십육 퍼센트 늘어나는 데 그쳤습니다. 적극적인 자진 검사를 기대하기 어려운 데다 신속 항원 검사 오진율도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에 달해 숨은 감염자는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뾰족한 방안은 제시되지 않고 있습니다.
세밀한 역학조사가 지금까지의 방향성이었다면 이제부터는 중증화율의 차단을 위한 방향으로 전환된다고 생각합니다.
전문가들은 확진자가 완만한 증가세가 되도록 관리해야 한다고 주문합니다.
환자 수가 이제 증가하더라도, 그죠? 이게 너무 갑자기 이렇게 가파르게 증가하면 결국 이제 아무리 그 치명률이 낮다 해도 전체 숫자가 분모가 늘어나기 때문에 결국 한, 이 사망자 수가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경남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새벽 영 시 기준 천구백이 명입니다. 창원에서 칠백 명 넘는 확진자가 나오면서 전날 대비 팔십 퍼센트 늘었고 진주와 김해, 양산에서 이백 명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KBS 뉴스 손원혁입니다.